안녕하세요. 오늘은 회사용 말고 제 일상을 얘기해 보려고요. 월요일에 건강검진 결과가 나왔는데요. 콜레스테롤이 직장생활 이십 년에 얻은 게 목디스크랑 성인병이라니 운동해야겠죠. 제가 좋아하는 역곡천 항동철길 수목원 코스인데요. 김장철이 다가오니까 배추들이 실하네요. 저기 보이는 아파트가 항동지구, 곧 여기 서울입니다. 꽃은 패스. 가다 보니 공사장이에요. 가지 말래요. 돌아가야지. 다시 배추밭. 항동 철길로 진입해볼까 합니다. 열차가 운행 안 하지만 무서워서 빨리 돌려봅니다. 서둘러, 뒤에 열차가 올지도 모른다고. 열차길이 도로를 관통하네요. 돌아가야지. 빨리 돌렸더니 차속도 무섭네요. 공사장이라 돌고 돌아 다시 철길. 여기도 무서우니 빨리 달려봅니다. 앞에 사람도 많은데 왜 무서운 걸까요? 헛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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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들. 모자이크 할 줄 몰라 중간 생략 후 수목원. 빠른 오리. 부드럽게 넘어가는 오리. 오는 길은 다른 길로 서울 부천 경계선으로. 안녕. 만걸음 걸었네요. 다음에 또 해야지.